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이번 에프에이 시장의 상위권 선수들 중 역할이 겹치는 두 명이 있습니다. 카일 터커와 코디 벨린저입니다. 좌타 외야수인 둘은 디 애슬레틱이 예상하는 계약 규모가 터커 십이 년 사억 육천만 달러, 벨린저 칠 년 일억 팔천이백만 달러입니다. 터커는 내년이 이십구 세 시즌, 벨린저는 삼십 세 시즌이기 때문에 한 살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도 계약 기간은 터커가 벨린저의 두 배, 몸값은 이 점 오 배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소토가 십오 년 칠억 육천오백만 달러, 게레로가 십사 년 오억 달러를 받은 덕분에 터커는 그 수혜를 입게 됐습니다. 따지고 보면 오타니가 평범한 사억 육천만 달러 계약이 아니라 칠억 달러 defer 계약을 맺은 덕분에 소토가 칠억 달러를 돌파한 것이 그 출발점이었습니다. 다저스는 오타니 덕분에 막대한 사치세를 감당할 수 있게 됐고 사치세의 절반 이상이 선수 복지와 은퇴 선수 기금으로 쓰이기 때문에 메이저리그 선수들은 오타니 효과를 다같이 누리고 있습니다. 터커는 왜 이리 좋은 평가를 받는 걸까요? 좋은 평가를 받을 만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기록 중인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사십이는 저지, 오타니, 알바레스, 소토, 아쿠냐, 트라웃, 프리먼, 하퍼, 게레로에 이어 십 위에 해당됩니다. 시거와 동급이고 베츠와 라미레스가 아래에 있습니다. 터커는 이들 중 게레로, 소토, 아쿠냐, 알바레스 다음으로 어린 선수이고 넷은 장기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아쿠냐는 팔 년 일억 달러 계약의 마지막 시즌을 앞두고 있지만 애틀란타가 천칠백만 달러 팀 옵션을 이 년 더 가지고 있어 삼 년이 더 묶여 있습니다. 알바레스는 원래대로라면 올해 에프에이 시장에 나올 수 있었지만 사 년 차부터 시작하는 육 년 일억 천오백만 달러 계약을 맺어 삼 년이 더 남아있습니다. 위트, 훌리오, 타티스, 메릴 등이 죄다 연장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당분간 에프에이 시장에서 터커만큼 어리고 좋은 성적을 쌓은 선수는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터커에게서는 불안함도 감지됩니다. 마지막 시즌을 앞두고 휴스턴에서 컵스로 트레이드된 터커는 유월까지 오피에스 구삼일을 기록하지만 이후 육구공에 그칩니다. 터커는 유월 일일에 오른손 미세골절을 입지만 삼 일을 쉬고 돌아와 출장을 강행했고 구월에 입은 종아리 부상이 낫지 않아 오프시즌에 자신을 관리해준 템파에 있는 치료팀을 만나기 위해 팀을 잠시 떠나기도 했습니다. 터커는 오피에스 구구삼을 기록한 작년에도 유월 초 오른 정강이에 파울 타구를 맞았다가 석 달을 결장한 바 있습니다. 처음엔 단순 타박상인 줄 알았지만 회복이 더디자 정밀 검사를 받았고 작은 골절이 발견됩니다. 결과적으로 터커는 지난해 칠십팔 경기 출장에 그쳤고 올해도 정상적인 몸으로 뛴 것이 오십구 경기에 불과했습니다. 가장 우려되는 부분은 바로 건강입니다. 두 번째는 수비입니다. 터커는 이천이십이 년 골드글러브를 수상하지만 수비력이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후 오에이에이는 마이너스 오에 불과하고 디알에스도 올해 음수로 전환했습니다. 세 번째이자 contender 팀이 가장 걱정할 수 있는 부분은 가을 야구 성적입니다. 터커는 이천십구 년부터 올해까지 칠 년 연속으로 피에스에 출전했습니다. 하지만 통산 칠십이 경기에서 구 홈런 이십구 타점, 오피에스 육구이에 그치고 있고 사 홈런 십오 타점을 기록한 이천이십일 년 디에스와 씨에스 열 경기를 제외하면 더 심각해집니다. 키케가 정규 칠공칠, 피에스 팔이육인 반면 터커는 정규 팔육오, 피에스 육구입니다. 그동안 가을에 부진했던 게레로는 올해 열여덟 경기 팔 홈런 십오 타점, 오피에스 일 점 이팔구를 기록합니다. 하지만 게레로가 앞선 세 번의 피에스에서 여섯 경기 출장에 그친 반면 터커는 칠십이 경기를 출전했기 때문에 반전을 기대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터커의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건 선구안과 타구의 질이 조화된 흔치 않은 타자이기 때문입니다. 올해 팔십칠 볼넷 팔십팔 삼진을 기록한 터커는 지난 삼 년간 볼삼비가 아라에스, 소토, 콴 다음으로 좋습니다. 아라에스와 콴이 똑딱이임을 감안하면 소토 다음으로 좋은 셈입니다. 터커는 지난 삼 년간 타구의 질로 계산하는 엑스더블유오비에이가 저지, 소토, 오타니, 아쿠냐, 알바레스, 시거, 게레로에 이은 팔 위입니다. 볼삼비와 타구의 질에서 모두 십 위 내인 타자는 소토와 터커뿐입니다. 터커는 스피드가 계속 줄고 있지만 도루에 대한 감각이 뛰어납니다. 올해도 스물다섯 개의 도루를 했고 통산 도루 성공률이 팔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건강하기만 하다면 다양한 공격 옵션을 가진 흔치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게레로에 버금가는 계약이 예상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가을에 잘해줄 타자를 찾는 팀이라면 터커에게 엄청난 돈을 주는 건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터커는 다저스에게도 큰 도움이 되겠지만 아무리 다저스라고 해도 사억 달러 계약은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타선의 노쇠화가 걱정돼 공격이 확실한 선수를 반드시 추가하고 싶다면 터커보다 한 살 어린 보 비셋이 정답일지도 모릅니다. 디 애슬레틱의 예상 몸값이 팔 년 이억 천이백만 달러로 터커의 절반 수준인 보는 통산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백이십이에 달합니다. 이천십구 년 이후 백이십을 넘는 미들 인필더는 시거, 마르테, 알투베, 핸더슨, 위트, 터너 정도입니다. 막판에 당한 무릎 부상이 아니었다면 메이저리그 안타 일 위가 확실했을 보는 올해 삼진율을 크게 떨어뜨렸고 후반기 오피에스는 구백팔십구였습니다. 보의 가장 큰 약점은 디알에스 마이너스 십이, 오에이에이 마이너스 십삼으로 유격수 꼴찌에 해당되는 수비입니다. 하지만 보는 달릴 수도 없는 상태에서 뛴 월드시리즈에서 인상적인 이 루 수비를 보여줌으로써 이 루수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게 했습니다. 다저스는 베츠가 유격수를 놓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보에게 이 루를 맡기고 에드먼이 외야에 기반을 둔 유틸리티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양키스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양키스는 저지가 타율 오 할, 오피에스 일 점 이칠삼을 기록한 이번 가을에 저지를 받쳐줄 타자가 한 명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가을 야구만큼은 소토의 빈자리를 스탠튼이 채워줄 것으로 기대했지만 통산 오피에스가 구구사였던 스탠튼은 홈런 없이 사 타점에 그쳤습니다. 저지를 받쳐줄 타자가 필요하다는 건 정규 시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양키스는 포스트 시즌보다 정규 시즌을 고민하는 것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알동의 향후 경쟁 구도가 결코 쉽지 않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터커는 그동안 양키 스타디움에서 부진했지만 당겨서 띄우는 비율이 최상위권인 만큼 양키 스타디움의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좌타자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양키스는 스탠튼의 인연이 끝나면 콜, 로돈, 프리드, 저지의 계약만 남고 타자는 저지가 유일하게 됩니다. 양키스가 고민하는 것은 벨린저라는 매력적인 대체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벨린저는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이십오, 승리기여도 사 점 구를 기록하고 옵트아웃을 선언했습니다. 타구의 질로 보거나 선구안으로 보거나 터커가 더 좋은 타자인 건 분명하지만 터커의 몸값이 벨린저의 두 배를 넘어서기 때문에 벨린저를 택할 명분이 생깁니다. 지난해 벨린저는 컵스에서 뛰면서 홈 구십칠, 원정 백십칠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터커는 올해 컵스에서 홈 백십삼, 원정 백오십육을 기록했습니다. 리글리필드는 바람에 의해 비거리가 칠 미터 이상 줄어든 횟수가 압도적으로 일 위인 구장입니다. 벨린저는 올해 양키 스타디움에서 뛰면서 홈 백오십이, 원정 구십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벨린저의 올해 성적이 양키 스타디움에 의해 부풀려졌지만 오히려 양키 스타디움에서 뛰어야 하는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양키스가 벨린저에게 끌리는 건 중견수와 일루수를 모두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벨린저는 코너 외야에서 디알에스 십오를 기록하고 중견수로 마이너스 삼을 기록했으며 오에이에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때문에 중견수 문제를 벨린저로 푸는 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보겠습니다. 터커의 몸값이 사억 달러가 넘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건 그만큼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터커는 지난 이 년간 부상에 시달렸고 피에스에 약했던 타자입니다. 때문에 다저스는 오타니의 실질 가치에 해당되는 금액을 터커에게 쓰는 것보다 터커의 절반 가격으로 비셋을 사는 게 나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타선의 세대 교체를 서두르지 않는다면 비셋을 반드시 사야 하는 이유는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양키스는 터커가 합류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다저스보다 더 큰 팀입니다. 하지만 역시 피에스가 중요한 팀이고 삼분의 일 가격에 대체제가 있습니다. 다만 타구의 질이 안 좋은 벨린저의 공격은 언제 무너지더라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이는 벨린저에게 관심이 있는 다른 팀들의 고민이기도 합니다.
터커가 합류하면 가장 좋을 팀은 우익수의 공격력이 이십팔 위였던 자이언츠입니다. 수비를 잘하는 선수를 중견수에 세우고 이정후 좌익수와 터커 우익수라면 훨씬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슈와버와 결별하게 될 경우 카스테야노스가 일 년 남은 필리스도 터커를 노릴 수 있습니다. 당분간은 없을 마지막 최대어인 터커는 어디로 가게 될까요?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